생각해보니까 내 방송 시청자들 중에서는 아직 어린 친구분들이 놀러 온 적이 한 번도 없네. 다 성인이야. 나 19금 제한 안 걸어놨는데 그 시청자분들의 연령대가 되게 높아. 근데 난 좋아. 너무 어려워도 힘들어. 에너지들이 너무 강해서. 물론 이제 내가 새로운 게임을 가져오거나 신식 게임 같은 걸 가져오면은 이제 참여도가 좀 저조해진다, 그런 좀 아픔이 있지만 저는 우리 시청자분들 품을 수 있어요. 어, 뭐야, 방금 발소리 아니야? 들려가지고. 아, 군용조끼 3레벨. 치마 thank you. 발소리. 어딜 까불어. 어딜. 템 배달 너무 고맙고요. 너무 잘 먹었습니다. 31명 남은 상황. BRDM 사운드 미친. 개오바 참치잖아. BRDM farming하려고 내린 거 같지 않아? 저거 뺏어볼까? 뭐 여기 사람 죽어 있었어. 아, 나이스! 아, 나이스! 야, 니 BRDM 쩔더라. 잘 먹었어, 고마워. 와, 개맛있다. 와, 이건 뭐야? 아, 막 도파민이 막. 와, 시동 끄고 그냥 제자리 가만히 그냥 있어도 어떡할 건데? 나 뭐 쏠 거야? 쏴봐. 아, 이건 다시 보기 봐야 돼. BRDM을 솔로해서 이거 타본 거 처음인데? 파라다이스 엔딩은 안 날 거란 말이야. 어, 뭐야 씨발. BRDM 가지고 있는데 이거 파라다이스 엔딩 맞아? 이 행복한 시간 이렇게 깰 거야? 저긴 왜 또 연막이 펼쳐있대. 어머? <laughs> 야, 그래도 좀 편안하다 뭔가? 존나 뭐 아무렇지 않냐? 왜 파라다이스 엔딩인데? 원래 같았으면 나 이거 뒤져야 되는 거잖아. <laughs> 주차 완료. 구상 6개니까 구상 싸움 한다 생각해도 나쁘지 않긴 해요. 나도 쓸 생각 없으니까. 얘가 C4나 이런 건 만들고 있으면 돼. 나중에 싸울 걸 기약해서 손 좀 이렇게 싹 풀고 기지개도 좀 펴고. 아, 좋아요. <laughs> 아, 좋아 좋아. 여기서 여기 자리 잡을까? 좋아요. 시동 꺼주고 좋습니다. 아, 편안하잖아 그냥. 어? 얘 뭐야? 알겠어 알겠어.
되겠냐고. 알겠어, 알겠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내가 참을게. 아, 알았어. 아, 저 개쉬 이거. 난 봐주려 했어. 야, 이 개새끼. 아, 씨댕. 아, 불 붙었어. 아, 뭐야? 아, 여기로 갔구나. 다시 보기 한번 볼게요. 얘거든? 여기서, 아, 비행기 소리 때문에 묻혔구나. 아예. 와, 3배 연사가 가능한 친구야. 그래서 방탄까지 도둑 맞았는데 죽기까지 생겼어. 아, <laughs> 이 친구 BRDM 도둑 맞았는데 <laughs> 뒤에서 적어가지고 죽이기까지 했어. 진짜 개빡치겠다. 와, 이런 억까도 없어요.